지난주 더불어민주당에 이어 국민의힘 지도부도 오늘 충북을 찾았는데요. 특히 청주국제공항과 SK하이닉스 청주공장을 잇따라 방문한 자리에서 민간 활주로 신설과 반도체 기업 지원을 약속했습니다. 보도에 송국회 기자입니다.
지난 5일 대전에서 충청권 지역 민생 예산정책협의회를 연 지 닷새 만에 충북을 찾은 국민의힘 지도부. 충북도당에서 당 최고위원회를 열고 충북을 국가 균형 발전과 미래 산업의 중심지로 육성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를 위해 각종 기업 규제를 푸는 입법과 예산 지원을 강조했습니다.
주 52시간 제한 등 경직된 제도에 무거운 모래주머니를 달고 힘겹게 뛰고 있습니다. 이대로는 미래를 선점할 수 없습니다. 국민의힘은 규제를 풀고
또 새 정부의 인선 과정, 농어촌 기본소득 시범 사업지 선정과 관련한 충북 홀대론도 제기했습니다. 이어 한국공항공사 청주지사에서 청주국제공항 활성화를 위한 정책 간담회를 열고 민간 전용 활주로 신설을 위해 여야가 힘을 합치겠다고 말했습니다.
내년도에 예산이 전혀 반영되지 않았습니다. 상임위 차원에서 먼저 예산을 반영하도록 여야 간의 힘을 모을 계획입니다.
국민의힘은 SK하이닉스 청주 공장을 찾아 직원들을 격려하고 반도체 산업 육성을 위한 국회 차원의 지원도 약속했습니다. 이 자리에서는 반도체 기반 시설 지원 확대와 투자세액 공제 관련 개선, 반도체 특별법의 조속한 통과 등 업계의 요구도 이어졌습니다.
이번 정기국회에서 반도체 특별법을 반드시 통과시키겠습니다. 생생한 의견들을 모두 국회로 가져가서 예산과 입법으로 반드시 반영하겠습니다.
내년 지방선거를 앞두고 여야 모두 민심의 풍향계로 불리는 충북에 공을 들이는 모습입니다. KBS 뉴스 송국회입니다.